세 명은 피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빡센데?
아 진짜 아니 진묵이 형 나랑 서로 헤어져야 돼. 어쩔 수 없어. 윤중 일장 명운 진묵.
재호 재호 윤철 성
아! 해도 어쩔 수 없어. 윤중 일장 명운.
재호 재호 윤철
아! 윤중 일장 명운 진묵.
아, 씨!
재호 재호 윤철 성대
뭐라고?
아! 윤중 일장 명운 진묵 씨발!
아, 씨!
재호 재호 윤철 성대.
뭐라고?
아!
아!
우리 이걸 이해해주면 우리가 좋은 거 아니야? 형 도재욱은 피해.
조금 아쉽게 졌네.
팀배 가자.
팀배 가자. 출패지?
나이스 김명운! 아 근데 아비탈이 없는데?
아니야, 뒤에 있잖아.
아니야, 레이스 더 없어.
들어가요? 들어가요 형님?
끝났어, GG야. 오케이.
김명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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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저번에 컨도 너무 완벽해. 와, 끝났어. 너무 잘한다. 아니, 이거 all kill이다.
와.
아 이거 올킬이다. 이걸 알고 나서 슈퍼에그 김윤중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이제 탈주할게.
아 명훈이 형도 아쉽겠다. 뭐 불리한 상황에서 졌으면 모르겠는데 너무 좋은 상황에서 져가지고. 역시 그냥
본진 가스도 안 파고 있어.
only zealot 6게이트 5게이트는 5게이트.
도재욱 물량도 돈이 있어야 나오지.
오케이.
나이스!
자 이제 조일장 대
장윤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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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이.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와, 투주고가 해주는구나.
아, 잘 떨리네요.
야, 와, 일장이 왜 이렇게 잘하냐 진짜 토스전은.
조일장. 아,
나 저쪽 거 봐야겠다. 재호 아니야, 재호 아니야. 재호는 아니고 오른쪽 두 명이야.
토스인데? 토스인데?
어떻게 알아?
성대? 성대인가?
어? 성대 같은데?
성대다.
제발
성대다. 성대다. 성대야.
상대방 나만 아니면 되잖아.
제발 진묵. 오케이!
오케이.
했다!
뽑았는데? 됐어? 진묵이 형 못돼.
맵이 괜찮아.
나야?
맵이 거의 괜찮잖아.
나? 맵 볼게. 맵 볼게. 맵 봐야 돼.
맵 거의 괜찮아서.
<laughs> 이클립스 같은 거 걸렸으면 좋겠다.
사람들 저거죠.
이클립스.
아니 형들 8대8이네 4대 전적이.
밸런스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거 진짜. 잘
야, 근데 윤중이
알아서 치어리더.
엔트리는 잘 뽑았어.
데리고 이기면 레전드다.
아니 나 항상 슈퍼에그는 잘 뽑아.
진짜 잘 뽑았어.
딱 비슷한 사람들끼리 뽑잖아.
잘했어, 잘했어.
와, 그렇네.
자리 어때? 자리 어때? 자리 어때?
괜찮네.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자리 좋아.
오른쪽 자리.
몰라 사실.
림진묵 9시.
아, 자리 이 정도면 솔직히 저그가 좋지 않나요?
저그가 뭐 오버 첫 서치하면은 기분은 좋지, 솔직히.
아, 근데 테란 5시네. 그러고 보니까.
아 림진묵.
5시도 좀 별론가? 잘 털려서?
아 림진묵 제발.
아, 그러니까 나도 지는 줄 알았어. 아,
이 한 판에 200만원 빵이거든요.
그래, 200만원이
많은 야임들님
림진묵.
걸렸어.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200만원 제발.
이거 거의 아프리카에서 지원해줄 급인데.
나는 이게 왜 이겼지?
아 말이야 이겼단 말이야 별달란
어.
제발, 제발, 제발요.
말이야. 림진묵 제발 오늘 일당 채워줘. 제발 일당 채워줘.
아, 제발 임진묵.
생더블 때리자 그냥.
그것도 괜찮아요. 그것도 괜찮아요. 중요한 경기에서 저거는 12터 하거든요.
그치. 김성대는 12투야.
그치. 아, 근데 진묵이 형은 색도 잘 안 해.
그런가? 나한텐 많이 하던데?
임진묵님 12시만 아니면 된다?
<laughs>
그러니까 저그가?
아니. 테란이 12시가 안 좋아.
아, 테란이.
아, 안 좋아? 그럼 그래도 괜찮게 나온 거네?
어.
그러면 자기 생각에.
그치.
어.
8시가 베스트인데 5시가 그래도 뭐 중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생떠다 이거.
어? 그러네?
생떠다 이거.
땡끝!
아, 아니다.
아니, 아니다. 아, 깜짝 놀랐잖아.
아, 오히려 좋아. 11풀이야.
잘했다!
오!
와!
왜? 와, 왜? 이정아, 왜? 나 심장 지금 두근두근거리잖아, 이 새끼야!
오히려 좋아.
아! 이거 우주화도 보고 바로 8시 가거든?
이거 진짜 좋아. 아, 잠깐만. 아, 그래도 위로 가다 보겠다.
어차피 가다가 봐.
됐어, 됐어, 됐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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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왜 선풀 첫 서치 보면 기분 굉장히 좋잖아, 맞지?
좋아. 개 좋지.
아, 그렇지. 그냥 뻥떡 하면 돼, 뻥떡.
아니, 이거. 아니, 엠베러시까지 되겠는데, 잘하면?
어? 풀? 가스 와비네?
그니까, 가스밥이라.
이거 빠른 뮤탈 그거 아니야?
빠미인데. 잠깐만, 앞마당 견제 가능?
엠베러시 가능해.
한가?
진짜 가능해, 가능해.
한가? 한가?
아, 까비.
까비 알론소.
아, 개 아깝다. 엠베러시 했으면 100대 0이거든.
와, 이거 그냥 뮤탈만 막으면 돼.
어때? 근데 테란 입장에서 막기가 나쁘지 않아? 괜찮아?
나쁘지 않지.
터렛 하나 막으면 막아, 윤중아. 그걸 못 막으면 바보야, 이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12시였으면 난 솔직히 털릴 수도 있다고 봤는데 5시라.
아, 5시는 나쁘지 않다?
어? 와, 이거 잠깐만.
그치, 그치.
벙커도 안 지을 수도 있어요.
아니, 벙커는 그래도 사링인데, 왜 안 지어? 뭐해?
아, 이제 짓겠다, 이제. 선레어 받고. 잠깐만, 이거 링 안 뛰는데?
이거 안 뛰면은 안 박지.
그냥 데컴!
안 뛰면 안 박지.
데컴! 데드컴! 데드컴!
근데, 그렇지.
그렇지! 체력 60이라 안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좀 오래 살려봐, 형, 제발. 아, 묵형.
링, 아, 드론 나오는 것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링 안 나오고?
사링 드론 봤어, 사링 드론 봤어.
사링 들어봤어. 아, 근데 좀만 더 박으면.
아, 근데 이거
이제 죽겠다. 이제 죽겠다. 사망, 사망.
럴커까지는 봐야 되는데.
아, 근데 상대도 사링이 아예 안 달려가지고 노벙커니까 그래도 약간 반반 느낌?
박네. 벙커.
아, 이제 박네.
그래도 command 벙커 괜찮잖아.
뮤탈인가? 테란이 좋아.
솔직히 테란이 안 좋은 건 없어 지금은.
아, 근데 히덴이다.
히든인데? 어떡하냐, 일정아? 변수인데?
그래, 이거 덴까지는 봤었어야 됐어.
아니 근데 빨리 잡혔으니까 예상하지. 벙커도 하나 있잖아 일단.
하긴 근데 하나만 있으면 맞긴 하잖아.
그리고 진묵이 형 스타일이 아카 빨리 지어가지고 찌르면서 하잖아. 원배럭 아카네.
아니, 그니까 찌르면은 이거 발링 뽑아놓지 않을까? 발링에 먹힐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아, 씨발, 왜 또 아직도 유리하다면서 왜 또 아직도 왜 변수가 있나 보네?
아, 근데 원배럭 아카라서 나는 스캔 빨리 달 것 같아.
변수가 있어.
아, 제발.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530이라서 이거 압박 안 나가.
왜?
그런가?
그치, 530한테 누가 나가? 어차피 뮤탈 뜨는데.
SCV가 이거 기적적으로 안 걸리고 간다면? 서치를 간다면?
아, 근데, 아,
기적적으로? 진짜 그럼 100대 0이야, 윤중아.
저글링 퍼트려.
보면은 그냥 팬티 벗어 윤중아 거기서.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였어.
나 바로 흔들고 영정 당할게. 씨발, 그냥 싸우고 그냥.
아, 진짜로. 안 보였어. 이거 지금 가면 되는데? 지금 가, 형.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연기가 너무 좋아.
앞에 SCV 세워놓고, 진짜. 지금 가! 히드라 보면 100대 빵이야, 진짜로.
와!
제발 벗어!
와!
임진묵! 렌!
진짜 100대 빵이야!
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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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렌!
임진묵, 임진묵, 임진묵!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와, 이거는 진짜 못 막을 수가 없어, 진짜로.
제발! 아, 제발! 나 지금 샀어!
이거 지면 그냥 쌍욕 박아!
나 지금! 아, 샀어!
아, 진짜 이거 지면은 진짜 이거는 쉴드 못 쳐줘.
제발! 아, 제발!
그냥 싹 다 몰려가서 쌍욕 박으세요, 이거는.
제발!
윤중이 방에 지금 6,000명이 있거든요?
제발! 제발! 아니, 내가 그냥 진묵이 형한테 패드립 직전까지 박을게요.
왜 바보야?
이거 지면.
<laughs> 애들 빼고 다 박아, 진짜.
그냥 진묵이 형한테 싸대기 맞겠습니다.
그래. 그 정도야, 이거는.
제발, 임진묵!
진짜 모든 걸 봐가지고 이건.
와, 3벙커도 이거 무적이잖아.
와, 쨘다. 상대 쨘다.
아니, 3벙커 무적이잖아.
무적이지.
일단은 뚫리진 않아. 근데 이제 팩 지으면은 이겨있어, 진짜.
아, 근데, 아니, 성대도 째네? 링 하면서 그렇게 안 해.
지금 팩 지으면 돼.
근데 여기서부터 째봤자 테란이 좋아.
이거 그 패스하이브거든? 이거는 요새 대처가 다 나왔어.
그지. 이제 여기서 할 게 페아이브밖에 없어. 알아, 진묵형도.
진묵이 형 팩 바로 지을걸?
그럴걸? 좀 고치다가, 사업 팩해도 될 듯?
팩 짓는다.
팩토리지, 이거는.
아, 그냥 고치기만 하면 돼?
와, 됐다.
오케이, 오케이.
난 지금 dragoon이 벙커 때리는 거야.
아니, 근데 스캔으로 올인인지 아닌지는 확인 아직 안 했지.
아직 안 했는데, 좀 이따가,
아, 아직은 못하지.
아니, 어차피 대비는 다 해놨잖아.
그냥 아끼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아끼지? 어차피 터렛도 있고, 한 방, 한두 방만 있으면 되는데?
근데 지금 뭐 어차피 스캔 때리나 안 때리나 똑같잖아요.
그렇긴 해.
사업이 돼야 잡나?
사업 되면은 이제 못 때리게 할 수 있어.
사업이 돼야. 맞아, 맞아. 아, 근데 나, 일자가 나만 불안해?
상대 lurker 하나 안 치고 있어요.
아, 명운이 형 왜 불안해하는데 끝났다며 팬티 벗으라며!
나만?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봐.
아니, 씨발, 봤는데 왜?
아, 잠깐만, 이거 봐, 잠깐만.
아, 이겼어, 진묵이 형. 이거 무조건 이겼지. 이걸 왜 의심해, 명운이 형.
아니, 명운이 형이 자꾸 요구를 계속 하잖아.
그치?
뭐, 이렇게 하면 이겼다, 이렇게 하면 이겼다.
아니,
다 요구됐는데도 아직도 불안하대.
서플이 막혔어.
아니야, 명운이 형 그냥.
서플이 막혔다고, 지금. 팬티 입어봐.
아, 서플 아무 상관없어.
근데 왜 막혀? 아무리 그래도. 52대 막히는 건 좀 아니지 않아?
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괜찮아.
그래?
어차피 탱크 찍을 때만 안 막히면 돼. 나갈 거 아니잖아. 탱크로 나갈 거잖아.
아, 이거 나가다가 좀 갉아 먹힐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그리고 이게 저그가
디파야?
디파.
지금 드론이 좀 많아. 원래 이거 좀 타이트하게 하지 않나? 투엣에서?
이러면 3회 자원 남을 것 같은데 아무 의미 없이.
오. 그러니까 원래는 타이트하게 하는데 이게 안 뚫리면은 상관없잖아. 뚫릴까봐 좀 타이트하게 하는데.
에이. 아. 와, 성대 수치티 봐.
이게
탱크로 입구 좀 치면서 나가면 돼.
아, 그런가? 왜 이렇게 불안하지? 타이밍이 좀,
아니 왜?
아, 씨.
아, 디파 타이밍이 좀 빠른데?
어? 투스타 뭐야?
어, 왜 투스타야, 이 형? 아, 레이스?
왜 레이스 하는데? 가디언 생각하나?
아니, 왜 그래, 형? 왜 그래?
아 이거 뭔가 탱크로 버티면서
어, 레이스를 뽑았는데?
야, TTTT 탱크로 버티면서 레이스로 그냥 홍콩 보낸다 말이야.
아, 어차피 히드라 없으니까 위에 뭐 뮤탈 없으니까.
어. 아 나 근데 이건 잘 모르겠다. 나 이건 처음 봐.
뭐야! 다!
아, 탱크 왜 그래요?
잠깐만, 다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 짜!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저거?
아니, 잠시만.
어, 팬티 입었지, 윤중아. 잠깐만 입고 있어.
아니.
불안하다 했잖아.
아니야 탱크 하나 더 나왔어. 아 잠깐만 이거 저거 괜찮은데?
아, 씨발.
마린이 너무 죽었어. 그래. 아니, 불안하다니까?
레이스가 변수가 될 수는 있냐?
될 수 있지.
될 수는 있는데, 난 레이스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지금 아직은 저거 압박이야. 아직은 압박이야.
아직 디파 안 오긴 했어. 어, 아직도 안 나왔어. 아직 좀 시간 있다.
아, 근데 vessel 없어도 되나?
아 근데 이게 투탱이었으면 진짜 그냥 팬티 벗었어도 됐는데.
어. 디파 이제 온다. 오, 아니, 잠깐만, 윤중아. 살짝만 벗어봐. 걸쳐.
<laughs>
걸쳐놔, 걸쳐놔. 이거 진짜 벗을 준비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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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 탱크는 살려야 돼 무조건.
이거 깝치는 거야, 그냥.
나이스.
탱크로 똑똑 치면서 최대한 앞으로 나가야 돼.
럴커 점사.
밖으로 빼던가.
예, 럴커 지금 피 깎아 놓는 거 굉장히 좋아요.
어. 아니, 이거 밖으로 좀 나가야 되는데 스캔이 한 방밖에 없구나.
아니, 스캔이 없어, 지금.
아 레이스 언제 나왔는데.
아, consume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이게 본진 안에서라도 막아야 되는데. 아 잠깐만 왜 못해?
어, 왜 시즈 모드 했대?
디파 점사? 안돼.
마린을 밖에 뺄라 그러네?
왼쪽으로 탱크 좋아.
아, 잘 생깠어, 잘 생깠어.
3탱이야.
좋아, 좋아. 아, 진짜 좋아, 이거.
디파 점사.
되나?
아.
디파 점사 지금.
파이어벳 있는데? 잠시만.
어, 빠맨? 오!
와 된다.
파이어벳을 막는데?
와, 두 개 죽었어.
뭐야, 빨간 바지?
와!
아니, 빨간 바지 존나 사기인데?
벗어!
뭐야?
됐어 됐어 윤중아.
와!
럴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니, 빨간 바지 존나 사기인데?
한 마리. 남의 사기.
빠맨!
와!
와, 서치 씨발 잘했다 진묵아.
와, 빨간 바지 엔딩 블리자드가 낳은 최대의 실수 유닛. 임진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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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진묵.
와 진짜.